전 세계 비만인들의 꿈, 주사 한 방으로 살 빼기. 그런데 이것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롭게 상장된 KB스타의 ETF를 가장 빠르게 소개해드리는 갓나온 ETF. 저는 아나운서 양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KBSTAR ETF 마케팅실 육동휘입니다.
네, 실장님, 제가 저희 채널을 한번 쭉 둘러보니까 그동안 거의 채널 주인처럼 나오셨더라고요.
네. 그쳐죠. 이게 염전노예. <laughs> 이게 국제적 신호라고 하던데. 예. <laughs> 예.
도와주세요. <laughs> 제가 오래된 순으로 영상을 쭉 봤거든요.
네.
살이 꽤 많이 빠지셨더라고요.
아, 네.
오늘 저희 영상 썸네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공개적으로 제 병을 이렇게 <laughs> 발표하는 것 자체가 참 숙연한데요. 몸이 좀 아팠어요. 그래서 <laughs> 예. 기본적으로 살이 한 10% 이상 빠졌기 때문에 고점 대비.
고점, 네.
예.
그 고점에서 지금 상당히 많이 내려왔군요.
맞습니다. 많이 내려왔고 몸도 가볍고 입도 가볍습니다.
그럼 오늘 또 소개해 주실 저희 ETF 상품도 아주 발빠르게 <laughs> 소개해 주시겠네요.
네. 그렇죠. 오늘 소개해드릴 그 ETF는 KBSTAR 글로벌 비만산업 TOP2 플러스라는 상품인데요. 어떤 게 좀 떠오르세요? 그렇죠.
요즘 뉴스에도 되게 많이 나오는 그 비만 치료제.
아, 네.
일단 top2 하면
네.
아니에요?
맞습니다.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이슈가 많이 됐죠. 유명인들이 이제 비만 치료제라고 해서 사용 후기를 SNS에 올린다든가, 예, 그러면서
저 봤어요. 그 일론 머스크가 X에 사진 올렸잖아요.
관심이 되게 많으시네요. <laughs> 근데 안타깝게도 같은 회사에서 만들죠.
그랬나요?
네, 그래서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top 2인데 하나만 얘기하셨어요.
네. 그럼 나머지 하나는 몰라요.
노보 노디스크라는 회사.
노보 노디스크,
네, 그리고 일라이 릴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보 노디스크라는 회사가 를 만드는 회사, 만드는 회사가 일라이 릴리, 이렇게 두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일라이릴리.
작년 말에 너무나 많은 이 산업에 대한 관심들이 있고 신약을 임상실험에 앞두고 여러 회사들이 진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두 기업, 그 제품을 만드는 두 기업이 당연히 top 2에 들어가겠고요. 비만 산업을 coverage 할 수 있는 약부터 운동복 대표 기업들, 미국에 있는 피트니스 대표 기업 다 투자하는 ETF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비만 관련 산업이 지금도 이렇게 크게 발전을 했지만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열려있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비만을 과거에는 아, 그냥 살쪘어, 다이어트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과거는.
네.
이제는 확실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비만은 치료해야 하는 질병이다 라고 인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비만을 측정하는 간단한 지표가 WHO에서 발표하는 게 이제 그 BMI 수치라고 있습니다.
알아요.
아시죠? 네, BMI가 30을 넘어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비만이 는 거죠.
그렇죠. 근데 너무 BMI 수치가 빡빡해요.
그래요?
네, 빡빡합니다. 저도 사실은 살이 최고점 대비해서 조정을 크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제 키가 174인데 몸무게를 이제 넣었을 때 비만이 안 되려면 68kg 정도가 돼야 됩니다.
네네, 그쵸. 몇 킬로여야 돼요? 생각보다 이 비만의 범위라는 게 팍팍하군요.
예, 맞습니다. 엄청 팍팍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비만, 코로나 이후에 성별로 봤을 때 비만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에는 바깥에 나가는 것도 힘들었고 또 배달 음식도 많이 시켜 먹고 하니까 찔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도 확실히 작용을 한 것 같고요.
남성은 48%면 거진 절반 가까이 됐네요.
그렇죠. 이제 절대 아저씨를 비하하는 게 아니고요. 제 또래 분들이, 많은 분들이 사실은 자기가 비만인 줄 모르고 비만인 그런 형태가 많기 때문에 지금 둘 중에 한 명이라는 <laughs> 얘기거든요.
<laughs> 네.
48%면. 모든 사람이 포함될 수 있죠. 조금이라도 살이 찌면 건강에 해로워질 수 있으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만을 질병으로 보기 시작했다.
치료의 목적을 두게 됐다.
예.
이렇게 보면 돼요.
이렇게 되면 한 가지 변화가 생겨요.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당뇨약을 처방받을 때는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안 듭니다.
보험 처리되니까요.
그렇죠. 비만도 병으로 인식하게 되면 보험 처리가 되는 그런 항목이 되는 순간 이 시장은 폭발적으로 늘겠죠.
어, 이건 여담이지만 왜 탈모도 질병으로 인식해서 이제 뭐 비용 처리해주거나 약값 지원해주고 막 그런 거 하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이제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시장의 파이 크기를 결정할 때에는 건강보험을 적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사회적 인식이 이제 이거는 질병이다. 그래서 정부에서 국민들을 위해서는 해줘야 된다.
음,
이런 식으로 돌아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산업 자체가 굉장히 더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그것들을 이미 보고 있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시장 자체가 2030년까지는 100조 정도의 시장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예, 지금 그 관련된 기업들의 시가총액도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성장인데요? 네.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은 돌풍의 노보노디스크 5천억 달러 돌파, 이런 기사가 있어요. 지금 시총이 520조 정도 돼요. 처음 듣는 기업 같은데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죠, 사실.
네.
예.
520조면 이 돈의 단위가 가늠이 잘 안 돼요.
유럽에서는 루이비통을 갖고 있는 그 회사 다음으로,
네. 큰 기업인 거예요.
그렇죠.
엄청나네요.
예. 저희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이에 역전했을 수도 있어요. 이제 얘를 추격하는 회사를 만들었던 일라이 릴리라는 회사 한번 볼게요.
네.
이 회사도 사실은 굉장히 지금 큰 회사예요. 덴마크에 있는 노보 노디스크보다 더 큰 회사입니다. 시가총액은. 왜냐면 미국 회사니까요.
오, 네.
좀 덩치가 큽니다. 예, 그래서 얘는 이제 한 840조 정도 되는데요. 물론 이것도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1년 동안 주가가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우상향하네요. 네. 네.
1월 달에 나온, 1월 말에 나온 기사인데, 시가총액이 저희가 잘 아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사랑하는 주식 테슬라를 제쳤다.
저는 당연히 테슬라가 더 규모가 클 줄 알았어요.
네. 그렇죠. 사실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전기자동차는 한 번 사면 몇 년 타죠.
네. 한 번 사면 차를 정말 자주 바꾸고 싶더라도 1, 2년 만에 한 대씩 바꾸긴 쉽지 않잖아요.
제품군이어도. 네. 근데 이제 비만 치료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죠.
꾸준히 맞죠. 치료를 목적으로 하니까.
계속 치료제 목적으로. 그럼 계속 지속적으로 매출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다. 그러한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테슬라를 제치는 것도 이해가 되긴 하죠.
그럴 수밖에 없는 시대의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사실 굉장히 큰 이제 흐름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 ETF에 이 두 회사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른 회사들은 어떤 회사가 있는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두 회사 top 2가 일단 정해졌죠.
네.
그 두 종목 자체를 최대한 많이 넣을 수 있게 구성을 합니다. 그 몇 프로 정도까지 가능할까요?
아, 한 27, 8%?
어떻게 하셨죠?
아, 저희가 지난 편에서 봤잖아요.
지난 편? 와, 정말 깜짝깜짝 놀라게 해요.
네.
예, 정말 너무, 네, 진짜 우러나온다, 우러나와.
<laughs>
정말로 말씀하신 것처럼 거의 max 거의 28% 가까이 담을 수 있게.
네.
그러다 보니까 두 종목을 넣으면 50%가 넘죠.
네.
예, 그러면 나머지 이제 약 50% 정도 8종목을 더 넣어야 돼요. 근데 그 8종목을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 추가적으로도 또 이제 뭐 임상실험 지금 기다리고 있는 회사들이나 나머지 제약회사들 일부와 그리고 세 종목 정도는 딕스 스포츠 굿즈라는 운동복 만드는 회사예요.
네.
이 회사도 프랜차이즈 운동복 판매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플래닛 피트니스라고 해서 이제 프랜차이즈 헬스장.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스포애니. 지점이 정말 많은 헬스장이에요.
그리고 룰루레몬 같은 경우는 워낙 뭐 선풍적으로 이제 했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룰루레몬을 OEM 방식으로 만드는 우리나라 회사가 있어요. 영원무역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영원무역도 사실 노스페이스로 뭐 이런 말 좀 그렇지만 많이 해먹었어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영원무역의 지금 주요 산업이 룰루레몬이 되고 있습니다.
룰루레몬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는 건 처음 알았어요. 되게 유명하거든요. 질 좋은 운동복으로.
그렇죠. 그 좋은 운동복들이 잘 팔리고 워낙 그러니까 룰루레몬의 매출도 지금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긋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ETF, 지금까지 길게 얘기했지만 딱 잘라서 한 문장으로 쉽게 정리해 주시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좀 요약을 하면 편리함을 추구하는 건 인간의 본능이고 그래서 성장한다. 말씀드릴 수.
점점 한 줄 평이 느세요.
네.
점점 문장이 좋아져요. 일단 저는 오늘 이 ETF 완벽하게 영업당했습니다. 상장되자마자 바로 삽니다. 참지 않아요.
성공했습니다. 네.
KBSTAR ETF의 새로운 상품을 뜯어보고 탐구하는 갓나온 ETF. Commentary 콘텐츠 보시면 더 구체적인 상품에 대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다고 전해드렸잖아요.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도 드리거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 부담 없이 댓글 꼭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또 다른 신규 상장 상품과 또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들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